솔로몬 이후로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지게 되지요. 우리처럼 마치 북한과 남한이 나뉘어진 것처럼 나뉘어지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왕이 19명 중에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단 한 사람도. 굳이 굳이 한 사람을 억지로 끌어들인다면 예후 정도가 그나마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고 사역을 감당했지만 나중에는 자기 소견대로 가게 되죠. 남유다는 어땠을까요? 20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20명의 왕 중에 그나마 하나님 보시기에 좀 정직했다라는 왕들이 8명. 그 중에서 또 줄이면 3명으로 요약되는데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그 중에서도 좀 더 기준을 엄격하게 하면 히스기야와 요시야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왕으로 20명 중에 2명, 10%밖에 안 됐던 거죠. 자, 그런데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왕, 이분이 또 대단한 분이에요. 이분은 우상을 너무나 사랑하는 분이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좋다는 우상들은 다 유다로 이끌고 와서 산당을 세우고 좀 경치 좋은 곳에도 또 산당을 세우고 심지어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그런 무서운 아버지였어요. 그런데 그런 아버지 밑에서 히스기야 왕이 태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나라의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했던 히스기야의 삶을 이제 앞으로 3주간 묵상하고자 합니다. 히스기야에 대한 하나님의 칭찬 두 가지 중에 우리 첫 번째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라는 거예요. 자, 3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아멘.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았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준을 예비하신 사람이 있는데 그게 다윗이에요. 다윗과 이 히스기야를 비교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을 평가한다는 건 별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올림픽 같은 거 보면 운동선수가 경기를 하고 나서 점수 받잖아요. 저는 그 선수들이 그 점수 받을 때 얼마나 평가가 받을 때 얼마나 떨릴까. 자신의 수고하고 애쓴 것이 7점, 10점 만점에 8점, 9점 막 이런. 목회를 열심히 했는데 박재일 목사 8점 이러면 <laughs> 좀 마음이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게다가 이 다윗과 비교하게 하시잖아요. 다윗이 보통 사람인가요? 골리앗을 쓰러뜨렸어요. 성전을 짓기 위해서 모든 재료를 다 준비했어요. 수많은 시편을 썼어요. 예배의 기초를 탄탄히 다진 정말 최고의 왕입니다.
그 다윗 왕과 비교당한다는 것 어쩌면 쉬운 것은 아니겠죠. 만약에 저보고 야, 박 목사는 다윗보다 탁월해 하면 제가 너무나 좋겠지만 저는 다윗하고 해서 안 되겠다 이러면 좀 마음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감사하게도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다윗과 비교하신 대상들은 다 왕들입니다. 왕들. 하나님께서 권력을 주시고 재력을 주시고 군사력을 주신 왕들, 많이 준 왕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시는데 그 기준이 바로 다윗이었던 거죠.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와 다윗을 비교하진 않으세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가? 하나님 보시기에. 내 스스로 보기에가 아니라, 내 스스로 보기에 아, 이만하면 됐지, 신앙생활 이 정도 하면 됐지가 아니라, 기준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그것이 중요한 거죠. 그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믿음은 어떠한 것인가? 자, 4절 말씀에 있습니다. 4절 말씀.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그 당시에 만연했던 우상들, 산당들 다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이 등장을 해요. 놋뱀. 이 놋뱀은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십니다. 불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어요. 하나씩 죽어가요. 그때 모세의 중보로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방법이 놋뱀을 만들어 매달아라. 그것을 쳐다보면 너희가 나을 것이다. 힘들어 죽어가는데 놋뱀 저거 보면 되냐 하고 봤는데 나았어요. 고집 부리고 안 본 사람은 생명을 잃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되었느냐? 약 800년 내려오면서 어느 순간부터 신으로 섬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우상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분향하는 거죠. 여러분, 놋뱀이 무슨 힘이 있어요? 그들을 치유하는 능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고치시는 하나의 도구로 놋뱀을 사용하신 것뿐이지 놋뱀이 아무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알고 히스기야가 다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느후스단, 이 뜻은요, 놋조각이라는데 놋조각. 이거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 힘이 없다라는 거죠. 히스기야가 성전을 정화합니다. 성전의 기능을 다시 정상화하고요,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요. 하나님께서 이것이 너무나 기뻐하셔가지고 역대하 29장에서 31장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히스기야가 어떠한 사역을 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렇게 개혁을 감행한 이유는 다른 건 없어요. 십계명, 1계명, 2계명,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사람의 약속이 아닌. 출애굽기 20장 6절 같이 봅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천대에 이르는, 이 땅에서와 영원히, 천대는 영원을 의미합니다. 영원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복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건강, 우리의 사업, 일터, 모든 순간에 우리 자녀손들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살잖아요. 그 복을 받는 비결, 공부 잘해야 되나요? 뭐 열심히 하면 좋겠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우상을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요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가슴에 새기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버리는 거예요. 나 우상 섬기지 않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내려오고 다른 대상이 거기에 가 있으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그것이 돈도 될 수 있고 다른 성공, 뭐 다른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겠죠. 명예와 권력도 될 수 있고. 그 자리에 돈이 있었던 사람이 있어요. 최고의 자리. 나는 돈 벌어야 돼. 성공할 거야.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과 바꾼 사람이 있어요. 삭개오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러 여리고로 가세요. 삭개오에 대한 첫 소개가 이래요. 누가복음 19장 2절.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 이 삭개오의 뜻은요, 깨끗한 자입니다. 깨끗한 사람. 그런데 그의 직업이 뭐예요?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는 그 당시에 가장, 죄송합니다, 더러운 직업이었어요. 그렇게 인정받던 직업이에요. 몸을 파는 여인과 똑같은 직업. 그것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백성들의 피를 빨아서 로마에 바치는 그런 허가받은 도둑이었어요. 더 많은 것을 착복해서 로마에게 바치고 자기는 그것으로 부자가 되는, 그러니까 백성들의 눈물을 많이 흘리게 한 사람인 거죠. 열심히 노력해서요, 세리 중에 짱이 됐어요. 세리짱. 그래서 세리장인 거죠. 삭개오를 싫어할 수밖에 없죠. 또 두 번째 삭개오를 싫어하는 이유가 있어요. 키가 작은 장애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장애를 갖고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 죄의 결과다라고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랬어요. 그러니 삭개오를 더 싫어하겠죠. 싫어하는 막 이유는 다 가지고 있어요. 어린 시절부터 얼마나 열등감이 많았겠습니까? 얼마나 소외됐겠어요? 친구도 없죠. 그러한 자신의 삶 속에 내가 부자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내 앞에서 허리를 숙이겠지, 내가 당당하게 살 수 있을 거야 해서 그가 가진 직업이 세리였고요. 세리 중에 장이 되었고요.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게 돈이었어요. 그에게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되고 세리장이 되었지만 외로워요. 친구도 없어요. 아무도 자기와 함께하지 않아요. 심지어 미워하고 정죄합니다. 그 와중에 예수님이 세리의 친구가 되어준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여리고성으로 오시네요. 궁금하잖아요. 큰 길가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키가 작잖아요. 키 큰 사람들이 그 삭개오를 앞으로 길가로 예수님 볼 수 있게끔 해줄 수도 있지만 안 해줍니다. 싫어하니까. 삭개오도 자존심과 열등감이 강하니까 아쉬운 소리 하기 싫어요. 그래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거예요. 사람이 싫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그 나무 쪽으로 오시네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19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쳐다보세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쳐다보기도 싫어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쳐다보세요. 째려보는 게 아닙니다. <laughs> 사랑의 눈으로 쳐다보시고 이름을 부르세요. 삭개오야, 다정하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사람들은 자기를 쳐다보지도 않고 침뱉고 욕을 하는데 예수님은 다가오셔서 사랑의 눈길로 쳐다보시고 삭개오야 부드럽게 부르십니다. 제일아, 이것과 박제일! <laughs> 여러분, 이건 하늘과 땅 차이죠. 여러분, 학교 다니셨을 때 이름을 세게 불림 받으셨으면 좀 이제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유치부 우리 애기들 성경학교 때 가서 이제 기도를 해주는데 애들이 저를 알겠어요? 웬 낯선 아저씨가 앞에 섰는데 누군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제가 애들의 이름을 다 불러줬어요. 마스크 옆에 애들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린이 뭐 누구 누구 다 불러줬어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저를 봐요. 심지어 한 남자는 제 다리를 붙잡아요. 세상에 처음 봤는데 얼마나 제가 또 감동받았잖아요. 여러분, 누군가 이름을 불러주면요 기쁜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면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다 아세요. 그리고 우리의 집에 머물기를 원하세요. 삭개오처럼. 삭개오가 또한 얼마나 기뻤을까요? 삭개오의 삶 속에 돈이 전부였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해주세요. 그러자 그의 잘못되었던 가치관이 확 바뀝니다. 돈이 내려오고 이 자리에 하나님이 앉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결단하여 말합니다. 8절이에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 여러분, 삭개오에게 있어서는 돈이 피 같다니까요. 돈이 우상이라니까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나눠줘요? 이거 버느라고 얼마나 악착같이 살아왔는데. 그런데 예수님 만나면 돈이 인생의 주인이, 목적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 중심을 아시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19장 9절과 10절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잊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 잊어버린 자 아닙니다. 잃어버린 자. 여러분, 삭개오는 잃어버린 자예요. 잃어버린 자. 하나님을 떠난 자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예요. 그 잃어버린 하나님을 다시 되찾은 겁니다. 예수님 관점에서는 잃어버렸던 그 하나님을 다시 찾은 삭개오는 이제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되찾은 자가 된 거죠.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했어요. 재산을 나눠줘서 구원이 임한 건가요? 가난한 사람 나눠주면 구원이 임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그의 중심 속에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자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다시 되찾은 거예요. 믿음이 회복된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 임하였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아무리 많은 기부행위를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가장 우선순위가 되지 않으면 구원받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 구원이잖아요. 이 땅에서와 영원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히스기야가 받은 두 번째 칭찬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자, 5절 봅니다. 5절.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데요, 너무 잘 의지해서 유다 전후에 그 많은 왕들 20명 중에 이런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어쩌면 다윗보다도 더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의지하다라는 것은요, 이렇게 몸을 기대는 거예요. 몸을 기대는 겁니다. 마음을 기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랬겠죠. 히스기야는 나를 의지해. 걔가 아주 나만 의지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기뻐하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몸을 기댄다라는 것, 기댐을 받는 사람이 좀 힘들 수가 있겠죠. 전철이나 버스 탔는데 가장 힘들 때가 그런 때였어요. 술 드신 분이 이제 저에게 마음을 놓고 기대요. 그럼 제가, 저분은 편하시겠지만 얼마나 인생이 힘들었을까. 그러다가 이제 막 냄새도 다가오고 이제 어깨도 무겁고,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분이 또 반대편으로 가시고. 그런데 제 아내가 저에게 기대면 어때요? 기꺼이 어깨를 내어주는 거죠. 쉬어 쉬어 쉬어. 그리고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서로 이제 어깨를 마주대고 하면 참 좋아요. 그런데 참 인간은 간사하죠. 점점 그 기대는 각도가 커지거나 시간이 길어지면 어때요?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똑바로 가라 이렇게 말도 해요. 사람은 이럴 수 있어요. 사람은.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릴 때나 젊을 때나 나이가 들 때나 하나님께 기대는 것, 전적으로 의지하고 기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6절에 답이 있습니다. 6절 같이 볼게요. 시작. 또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아멘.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 하나님께 기댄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과 떠나지 않겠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연합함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거룩한 연합입니다. 지금 성령님을 통해서요, 이 연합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 거룩한 연합을 예수님도 자주 언급하셨어요. 어떻게? 포도나무를 사용하셔서. 자, 요한복음 15장 4절과 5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5절 같이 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해요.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또 거하십니다. 거룩한 연합이 된 거예요. 그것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연합하면, 그렇게 예수님과 연합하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예수님을 떠나서 열매들을 맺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떠나서도 돈을 잘 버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과 연합할 때 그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데요. 히스기야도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자, 7절 8절 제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히스기야와 함께 하심에, 연합하심에, 하나가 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권력자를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요, 잃어버렸던 성을 다시 되찾아 오게 됩니다. 권력자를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히 기댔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의 능력자, 세상의 권력자, 세상의 군사력을 의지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형통하게 주십니다. 성경에서 그렇나 보다가 아니라 정말로 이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정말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세상에 잘난 사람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학교 다닐 때 우리보다 공부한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많았잖아요. 여러분들은 없었나 봐요. 나는 되게 많았는데. <laughs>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그때 고3 때 한 80만 명이 같이 시험을 봤는데, 많아요. 그게 또 누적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나게 많죠. 잘난 사람도 많고, 부모님 재산 가진 사람도 많고, 부모님을 찬스로 사용하는 사람도 많고, 이 사람들과 어떻게 싸워 이기겠어요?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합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녀손들의 가는 길을 형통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공부 잘해라는 말씀도 하셔야 돼요. 해야죠. 열심히 하라고 해야 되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 하나님을 좀 의지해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제일 용감한 애들이 공부는 안 하는데 하나님도 의지하지 않아. <laughs> 기술도 안 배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 이런 놈이 가장 심각해요. 그러면 공부를 안 하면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진짜예요, 진짜. 여러분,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으로 키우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 우리 자녀손들의 앞날을 책임져 주시고요, 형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요, 북이스라엘을 언급하세요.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어요. 형통했어요. 승리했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어떠했는가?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자, 9절 말씀. 히스기야 왕 제4년에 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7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히스기야 왕 때의 북이스라엘 왕이 호세아입니다. 마지막 왕이에요. 마지막 19번째 왕. 이 사마리아 도시를 단 수도예요. 앗수르가 와서 둘러싸게 됩니다. 이 둘러쌌다라는 것은요, 그 당시 전투 전술 중에 그냥 많은 군대를 입고 와서 그 성을 그냥 포위하는 거예요. 그럼 이 성이 고립되죠. 아무 물자를 뭐 구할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 어떻게든 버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 번씩 공격하죠. 그러면 무기도 사용하게 되고, 무기도 소진되고, 식량도 소진되고, 지칠 대로 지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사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접수하는 거죠. 그 기간이 무려 3년 걸립니다. 3년. 자, 10절 볼게요. 10절. 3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이 3년 동안 얼마나 이들이 지쳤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패배하고요, 포로로 끌려갑니다. 앗수르로 다 흩어지고요, 또 앗수르 사람들을 사마리아로 이주시켜서 혼혈 정책을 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다 말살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됐다라는 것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충격이지만 유다에게도 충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택한 민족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민족으로 살게 하셨고, 성민이라는 단어가, 거룩한 백성이라는 단어가 구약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망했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습니까? 수많은 전쟁을 치르면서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는데 이번에는 패망을 하게 되는 거죠. 패망 이유가 뭔가요? 12절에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패망한 이유, 군사력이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경제력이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최고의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를 보내십니다. 엘리야는 승천한 선지자예요. 그렇게 위대한 선지자들을 보냈지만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 200년이라는 그 짧은 어두운 역사만 남기고 멸망하게 되죠. 이 과정에서 가장 마음 아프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아브라함 때부터 이 백성을 어떻게 키우셨는데요? 어떻게 키웠는지 출애굽기 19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린 아기를 업듯이 업어서 인도해 내셨다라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정성 모든 것을 다 쏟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고 지금에 이르게 하셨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 참고 참으실 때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버려 두면 그렇게 끝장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렵고 힘든 세대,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찾으세요. 하나님과 연합하는 사람을 찾으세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다른 돈과 물질과 성공을 두지 않는 사람, 하나님만을 그 자리에 두는 사람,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그 사람을 찾으세요. 그런 사람을 충성된 사자라고 하십니다. 잠언 25장 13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요즘 얼마나 더워요. 한낮에 일하다가 집에 들어와서 시원한 얼음 냉수 한잔할 때 너무나 속이 시원하잖아요. 그 시원함을 하나님께서 느끼시도록 우리가 살아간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 카페에 식혜가 나왔어요. 새 메뉴로. 제가 식혜를 좋아해서 식혜를 그 더울 때 마시면 속이 시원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야, 내가 너만 보면 속이 시원하다. 속이 시원하다. 그런데 내가 너를 보면 속이 답답하다. 그럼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 분 한 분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시고 그 복을 흘려보내시는 하나님의 충성된 사자로 사시는 우리 모든 제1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혼미한 시대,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정직한 사람으로 살기로 우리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연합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충성된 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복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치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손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이 세상에서 당당한 승리자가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기를 같이 소망하며 우리 자신과 우리 다음 세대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혼미하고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자로, 하나님과 연합한 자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충성된 사자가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도록 우리 제일의 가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가운데 수고하고 애쓴 모든 종들을 축복합니다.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복을 받고 이 어려운 세상에서 당당한 믿음의 승리자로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